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요즘에 고속도로에서 물건이 떨어져 부딪히는 사고가 자주 발생하는데요. 오늘 입고된 벤츠 차량도 고속도로에서 달리다가 물건이 떨어져서 부딪힌 사고입니다. 한번 볼까요? 우선 전반부 쪽 여기 보시면 뭐가 꽉 세게 부딪힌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쪽 부분 조금 챙겨봐야 돼. 부속을 좀 챙겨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운전석 전핸다 쪽 보시면 이쪽에 구멍이 났죠. 큰일 날 뻔했어요. 보시면 핸다 구멍이 나서 요것도 조금 신경 써서 작업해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요 뒤쪽 반바에 보시면 이쪽 부분도 뭐에 부딪힌 것 같아요. 이쪽 부분 보이시죠? 그래서 깔끔하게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부속 챙겨서 꼼꼼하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합니다. 네, 벤츠 차량 작업이 다 됐습니다. 자, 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우리 차 처음 입고될 때 요게 범퍼 쪽 요쪽에 상처가 많으셨는데, 그죠? 깔끔하게 데폈죠. 그리고 전도아 쪽, 전핸다 쪽, 전핸다 역시 이쪽 쪽에 구멍이 빵 뚫렸었는데, 그죠? 깔끔하게 작업되었고요. 자, 우리 사이드 스텝까지 깔끔하게 많이 긁혔었는 거 깔끔하게 작업되었죠. 그리고 이 범퍼가 또 있었죠. 범퍼 이쪽 부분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. 자, 깔끔하게 작업됐습니다. 자, 그리고 세차까지 다 마친 상태고, 자, 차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